뿌야, 안녕하세요. 뿌밍입니다. 오늘은 시크릿 다이어리 소개해드릴게요. 다꾸를 하는 사람이라 예전부터 이 다이어리가 궁금했는데 이번에 케어베어랑 콜라보로 출시가 된 거예요. 놓칠 수 없잖아요. <laughs> 얼른 열어볼게요. 다이어리 진짜 귀엽죠? 케어베어랑 콜라보라 그런지 다이어리에도 가득가득 붙어 있어요. 다이어리 앞부분은 키치한 느낌으로 되어 있고 윗부분은 이렇게, 그리고 뒷면은 의외로 평범한데 귀여운 거 보여드릴게요. 열쇠를 꽂아야 열리는 다이어리거든요. 열쇠부터 찾아봐야 할 것 같아요. 여기를 돌려보면 짜잔! 하트스타터 열쇠를 찾았거든요. 닫혀있는 잠금 부분을 열쇠로 열어줄게요. 열림은 이쪽으로 돌리면 되거든요. 아직은 잠겨있는데 앞부분에 있는 하트 모양 박스를 돌려볼게요. 열어보니까 다양하게 많이 들어있는 느낌인데 이거 하나씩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다이어리 속지가 들어있어요. 한 장씩 뜯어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예쁜 블루 컬러가 마음에 들어요. 속지도 들어있었고 꾸미기 모양틀도 들어있어요. 중간에 자를 수 있게 점선으로 되어 있어서 꾸미기 모양자랑 북마크를 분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싶은 모양은 따라서 그릴 수 있는데 귀엽지 않나요? 다양한 모양들이 들어있습니다. 꾸미기 모양틀도 있고 노란색 케어베어 상자도 열어볼게요. 열어보니까 작고 소중한 꾸미기 스티커가 두 장이 들어있고 쪽지가 한 장 들어있네요. 그리고 패턴이 그려진 마스킹 테이프도 하나 들어있습니다. 다음은 이거 열어볼게요. 상자마저 정말 귀엽습니다. 작은 케어베어 꾸미기 스티커가 한 장 들어있고 알록달록한 도트가 그려진 마스킹 테이프랑 귀여운 클립도 하나 들어있습니다. 이것도 열어볼 건데 열 때마다 귀여운 케어베어들이 많이 나와서 신나요. <laughs> 반짝이 케어베어 스티커가 한 장 들어있고 쪽지가 또 하나 들어있어요. 쪽지. 그리고 케어베어 클립이 두 가지 더 들어있습니다. 벌써 세 가지를 뜯어봤는데 이번에는 이거 열어볼게요. 미니 하트 열쇠가 하나 나왔고 진짜 작거든요?
작고 귀여운 미니 메모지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열쇠 모양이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재미있는 건 안 비밀! 미니 하트 열쇠가 하나 더 나왔고요. 이렇게 또 스티커들이 들어있어요. 스티커들이 조금 작은 편이기는 한데 블루 케어베어랑 퍼플 케어베어, 데코 스티커랑 노란색 케어베어, 그리고 두 가지 컬러의 케어베어까지 네 장의 스티커랑 열쇠도 들어있었습니다. 이 열쇠가 나왔으니까 또 열어봐야겠죠? 꽤 많이 들어있거든요. 비밀 다이어리답게 열쇠가 많네요. 스티커도 정말 많이 들어있는데 이 스티커랑 조금 더 큼직한 스티커, 그리고 조금 작은 스티커, 마지막 스티커까지 꺼내본 스티커 중에 제일 큼직한 편이기도 하고 테두리가 있어서 조금 더 귀여운 케어베어 스티커입니다. 이 스티커랑 반짝이 모양 스티커가 세 가지 들어있고 지우개도 들어있습니다. 끝도 없이 나오네요. <laughs> 이제 마지막 열쇠를 사용해서 공간을 열어볼게요. 우선 이만큼이 나왔는데요. 이렇게 핑크색 연필이 하나 들어있고 쓰리디 입체 스티커가 하나, 알파벳 스티커도 한 장 들어있습니다. 다이어리에서 나온 걸 다 꺼내봤는데 케어베어 아이템들이 정말 다양하게 들어있네요. 스티커 크기도 다양하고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아직 제가 꺼내지 않은 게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트 모양의 박스입니다. 여기 안에 케어베어 키링이 랜덤으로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세 가지 중에 랜덤으로 하나가 들어있는 건데 저는 핑크가 걸렸으면 좋겠는데 과연 저의 운은 어디까지일지 <laughs> 열어보겠습니다. 짜잔! 아쉽게도 핑크색이 아닌 보라색이지만 이 친구도 되게 귀여워서 마음에 들어요. 이 하트 모양의 고리랑 잘 어울리는 느낌? 예쁩니다. 이건 어디에 꽂아야 할까요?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에 키링을 꽂을 수 있더라고요. 다이어리에 이런 식으로 키링을 꽂아서 사용할 수 있는데 여기 꽂아두기는 조금 아까워서 제 가방에 달려고 합니다. 키링까지 진짜 디테일하죠? <laughs> 다이어리에 들어있던 모든 걸 다 보여드렸으니까 이걸 사용해서 간략하게 다꾸 한번 해볼게요. 우선 다이어리 속지를 꺼내서 클립을 꽂아줍니다. 오늘은 세로가 아닌 가로로 다꾸를 하려고 해요. 평소에 자주 사용하는 희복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주고 평화 조각의 줄마테를 위아래로 붙여볼게요. 삐뚤한 느낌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이렇게 붙여주고 나면 남는 종이를 조금 잘라서 붙여줄게요. 사실 그대로 해도 정말 좋은데 그냥 붙이고 싶었어요. <laughs> 풀을 사용해서 붙이려던 곳에 붙여줍니다. 케어베어 스티커들이 정말 많아서 어떤 걸 붙여야 할까 고민이 됐었는데 오늘은 그냥 다 붙여버리기로 결정했어요. 다꾸를 예쁘게 하는 것도 정말 좋지만 귀여운 스티커들을 붙이면서 힐링하는 것도 정말 좋더라고요. 우주비행사 느낌 진짜 귀엽지 않나요? 저의 one pick입니다. <laughs> 언젠가부터 케어베어 스티커들도 모으기 시작했었는데 이렇게 와글와글 붙일 수 있어서 더욱 좋습니다. 색깔 상관하지 않고 다 붙여버릴게요. 케어베어를 너무 많이 붙였나 싶어서 주접 스티커들로 공간을 조금 더 채워봅니다. 가끔은 이렇게 예쁘게 하기보다는 힐링을 위한 다꾸도 해줘야겠어요. 데코 스티커들을 조금씩만 붙여주고 이제 알파벳 스티커를 꺼내서 요일을 붙여줄게요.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애매한 스티커를 내려주고 이어서 알파벳 붙여볼게요. 새로운 알파벳을 쓰는 건 또 다른 재미가 있네요. 이제 오늘 일기를 써봅니다. 오랜만에 부산을 내려갔다 와서인지 조금 피곤한 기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역시나 먹는 걸로 재충전을 했습니다. 부대찌개 먹고 빵 먹고 배가 고파져서 탕수육을 먹은 건 안 비밀? <laughs> 케어베어로 와글와글하게 붙여봤는데요. 그냥 붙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었어요. 제가 어릴 때 펀라켓 시크릿 다이어리를 만났다면 지금쯤 어마어마한 금손이 되어 있었을까요? 이렇게 저의 시크릿 다이어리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뿌야들, 오늘은 케어베어 콜라보로 출시된 펀라켓 시크릿 다이어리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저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뿌야들, 안녕!